답답한 햇빛 가리개는 이제 그만! 시력 감퇴, 피부 노화의 적, 햇빛과 자외선도 이제 그만! 아찔한 빗길 운전도 강렬한 라이트빛도 시원하고 선명한 운전시야 슈퍼클린 선샷.
이 선샷의 편광 렌즈는 두 개의 렌즈를 교체하면 이렇게 제 얼굴이 전혀 보이지 않다가 방향을 바꾸면 와, 이렇게 다시 보이죠? 이렇게 편광도가 아주 높은 고품질 렌즈를 사용해서 운전 시야를 깨끗하고 시원하고 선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진보된 과학기술, 투시하듯 수십 배 선명한 선샷.
이 슈퍼클린 선샷의 성능은 아주 놀라운데요. 세로로 보면 일반 렌즈와 같아서 보이지 않던 물속이 사용 방향으로 돌리면 보이십니까? 이야, 투시하듯 마술처럼 물속의 고기들이 훤히 보이고요. 차 유리 속까지 훤히 들여다 보이는 것은 물론 앞유리에 반사된 물체들 때문에 어지러운 시야도 깨끗한 시야로 확 바뀝니다.
주야간 겸용 전천후 슈퍼클린 선샷.
슈퍼클린 선샷의 그레이 칼라 렌즈는 시야에 전혀 부담 없이 색상은 아주 연하면서 반사빛 차단 성능은 아주 뛰어난 첨단 편광 렌즈로 주간 운전은 물론 빗길 운전, 야간 운전, 터널 속 등 언제 어디서나 운전 시야를 투시하듯 맑고 깨끗하게 하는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와! 진짜 잘 보인다.
앞유리에 물체들이 반사되어 시야가 어지러운 적 없으십니까? 특히 전면 썬팅을 한 차는 반사가 더 심해 운전 시야가 더욱 혼란스럽습니다. 보십시오. 펼치는 순간 반사된 물체들이 사라져 시야가 깨끗하고 선명해졌습니다.
눈부심 때문에 썬팅도 하고 선글라스도 쓰는데요. 썬팅은 쏟아지는 햇빛을 다 막을 수 없고요. 선글라스는 얼굴을 보호할 수 없고 또 이 콧등까지 눌리지요. 썬샷은요, 전방 시야에 그냥 쫙 펼치기 때문에 운전자의 눈은 물론 얼굴 전체를 보호해드립니다.
햇볕에 얼굴 탈 일도 없고 깨끗하게 잘 보여서 너무 좋아요.
정말 선명하고 주름까지 싹 달아나는 것 같습니다.
자외선 차단 최고 100% 완벽 차단. 순수 대한민국 발명품 투시하듯 선명한 슈퍼클린 선샷. 지금이 구입하실 절호의 기회.
지금 구입하시는 분께 안경 위에 끼울 수 있는 고급 클립형 편광 선글라스를 특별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초특가 29,900원에 드립니다.
운전자의 눈은 항상 혹사당합니다. 거기에 강렬한 햇빛까지 쏟아지면 시력 손상은 물론 얼굴까지 벌겋게 달아오르고 또 비오는 날에는 차선이 보이지 않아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리고 야간 운전 시 순간적으로 눈이 멀 것 같은 라이트 빛도 정말 위험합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눈부신 운전 시야는 시원하고 깨끗하게, 아찔한 빗길 운전은 선명하고 또렷하게, 위험천만한 라이트 빛은 편안하고 안전하게 확 바꿔드립니다.
아, 낮에도 좋고요. 밤에도 좋고 말이 필요 없습니다. 따봉.
강력 스프링 작용으로 떨어질 염려 없는 진공 부착기. 붙이고 꺾어주면 끝!
선샷은 전면 유리 부착 방식이라 운전자와 멀리 떨어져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요. 기존 선 바이저 사용에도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멀리 가까이 거리 조절은 물론 전후 좌우 움직임도 자유자재. 렌즈만 따로 분리. 렌즈를 닫거나 색상을 바꾸기도 쉽고 렌즈를 접고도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어 선 바이저로 변신.
밤이나 낮이나 enjoy driving 선샷.
지금이 구입하실 절호의 기회. 첨단 광학 편광 렌즈가 장착된 슈퍼클린 선샷.
여기에 클립형 고급 편광 선글라스까지 초특가 29,900원, 29,900원에 드립니다. 투시하듯 선명하지 않는다면 모두 환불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